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5월 14일, 네, 화요일입니다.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7차 이 공개 토론회 모임. 네, 이번 주 역시 목요일 날 저녁 시간대에 갖습니다. 5월 16일이죠. 이 동포 권익 증진을 위한 시청자와 함께하는 제7차 이 공개 토론 모임입니다. 네, 벌써 이 7차 모임이 되었습니다. 이 공개 토론 모임에는 이 동포에 관심을 갖고 애정을 갖고 계신 분들을 초청을 해서 현안에 대해서 또 실제적으로 우리 사회, 한국 사회에서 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있는데요. 이번 7차 모임에는 보다 좀 현실적인 그런 사안을 놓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랄까요? 여러분이 동포 여러분들이 자주 물어보는 질문 내용들, 뭐 국적과 관련된 업무 내용, 또 일반 이 체류 문제 관련 이런 내용, 출입국 행정이랄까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겪는 애로사항에 대해서 한번 좀 직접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들어보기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법률적, 제도적으로 이 동포 정책이라든가 뭐 관련돼서 이렇게 개선 방안 함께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데요. 그래서 초대 인사는 이번에는 조영관 변호사님, 이주민 센터의 친구 센터장님이시고 법무법인 덕수의 변호사님이십니다. 이 조영관 변호사님은 경향신문에 이주민 이 전문 칼럼을 고정적으로 연재를 하고도 있는데요. 어쨌든 이 조영관 변호사님을 통해서는 이 국적법 개정과 관련돼서 그리고 국민건강보험 이 개정과 관련돼서 뭐 어떤 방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정말 오랫동안 생활을 하고 이제 한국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이런 고령화가 되어가는 동포분들, 한국 국적으로 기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은 귀환 문턱이 너무 높아서 좀 애로사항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귀환 문턱을 낮추려면은 국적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전문 변호사인 조영관 변호사님부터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는 거고요. 그리고 건강보험 관련 내용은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항상 이 형평성 논란 있죠. 결국은 이것도 건강보험법이라는 거를 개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개정 노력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지 한번 좀 법률적 검토를 한번 좀 조영관 변호사 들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남석진 행정사님을 또 초청을 해서 듣습니다. 남석진 행정사님은 전직 출입국 공무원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현직에 있을 때 국적 업무도 실제 심사도 하시고 어쨌든 그 체류 관리 뭐 이런 담당 이런 것도 오랫동안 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국적 신청을 하면서 나중에 귀화하고 나서의 겪는 이런 애로사항들 이런 거 전반적으로 이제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고, 그 외에도 뭐 체류와 관련된 문제들 여러 가지가 있죠. 그와 관련돼서도 이렇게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님하고 이제 행정사님 이쪽 분야에 상당한 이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요. 여러분들이 특별히 이렇게 댓글이나 저게 카카오톡으로 질문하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뭐 고충 상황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보내주시면은 이 시간에 직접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개 토론회 모임은 우리 동포분들이 또 함께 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임입니다. 물론 이제는 유튜브 방송으로 생중계를 하지만은 직접 현장에 오셔서 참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내가 직접 참여를 해서 한번 질문도 해보고 직접 들어보고도 싶다 그러면은 저희 카카오톡 아이디 EKW2011 치셔서 여러분들이 참여 의사를 밝혀주시면은 제가 참여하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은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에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요일 저녁 7시에 합니다. 네, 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7차 이 공개 토론회 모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